기쁨의 시간, 또 은혜 충만함에 받아서 우리가 건강해지는 시간입니다. 주의 날이 어찌나 이리도 좋은지요. 여러분 코로나가 또 유행하고 있는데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은혜 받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5장 4절의 말씀으로 같이 합독하며 5장의 은혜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자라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자, 이 말씀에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 5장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을 텐데요. 이 말씀은 아주 귀중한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쓰임받는 기쁨의 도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어떠한 자세로 임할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뜻을 또 따르며 순종하는 자들이 될 것인가에 또 많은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 속에서 내용을 보자면은 구약의 제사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 구약의 제사장과 그리스도의 공통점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중에 구약의 제사장과 그리스도의 공통점, 이것은 중보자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는 기름 부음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권위를 가졌다는 뜻이에요. 이런 자들은 모두 하나님의 권위를 가졌는데 여기서 중보자적 역할도 하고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권위를 가졌어요. 그런데 다른 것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구약의 제사장과의 차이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 없는 자입니다. 죄 없는 자로서 제사장들과는 본질적인 차이점을 갖고 있다. 똑같은 인간과 같은 취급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여기서 말씀과 같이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그러한 지상의 제사장이 아닙니다. 오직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십니다.
아멘.
여기서 특별한 차이가 있어요. 근데 대제사장직 이러잖아요. 그 대제사장직은 지극히 존귀한 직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직분이 존귀하였기 때문에 여기 성경에 나오는 멜기세덱과 이드로라는 인물이 있어요. 그 둘은 왕과 대제사장직을 겸직하였습니다.
아멘.
다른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참고로 그럼 멜기세덱은 뭐예요? 어느 나라 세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요? 아니에요. 멜기세덱이라고 똑같은 이름이에요. 이드로 두 사람에 대해서 참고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멜기세덱은 의의 왕이란 뜻이에요. 의의 왕. 근데 그 뜻인데 예루살렘의 왕이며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그런데 인물이, 이 멜기세덱의 인물이 부모도 족보도 출생일 알 수가 없는 자입니다. 하나도 알 수가 없어요. 생명도 끝이 없어요. 생명도 끝이 없어서 신적 존재, 신적인 존재를 방불케 한다. 그러한 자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여러분들은 창세기 14장 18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세요, 여러분은. 자, 가나안 북방 그 연합군들과 싸움에서 이겨 돌아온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역사가 있죠. 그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이 멜기세덱이. 축복을 하자 아브라함은 그 전쟁에서 이기고 온 갖고 온 전리품들이 있잖아요. 전부 다 이득금, 수익금 이걸 얘기하는 거죠. 이 전리품들의 10분의 1을 바칩니다. 바로 이것이 십일조예요. 자, 그리고 시편 기자가 이 멜기세덱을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은 시 110편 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멜기세덱을 다윗 계통의 한 왕으로 영원한 제사장으로 칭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 오늘 이제 본문 말씀 히브리서 아닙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영원한 제사장이며 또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장 히브리서 5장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들은 읽어보세요. 자, 이드로는 누구냐? 모세의 장인이에요. 이드로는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의 제사장입니다. 자, 그러면 본명은 이때 당시에 본명은 르우엘이었어요. 르우엘. 그래서 이 모세는 르우엘의 딸 십보라가 있습니다. 십보라와 결혼하죠. 그 출애굽기 2장 16절에서 22절의 말씀 안에 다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런 역사적인 사실적인 이런 이야기를, 사실인 이야기를 여러분들은 제가 몇 장 몇 절 어느 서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 다 한번 체크해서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해가 돼요. 자, 이드로는 양무리를 치다가 그 산 호렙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모세를 돕기 시작을 하죠. 모세를 도와 행정 있죠. 행정직, 그 다음에 재판, 이런 모든 조직을 갖추는데 중요한 역할로 도와주기 시작을 합니다. 바로 이런 곳에 쓰임을 받았어요. 자, 쓰임받는 기쁨의 도구들 설명 들으셨죠? 자, 이 대제사장직의 역할, 대제사장은 뭐예요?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이 역할은 뭐냐면 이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대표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간다리 역할을 한다 그러잖아요. 다리 역할을 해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자들. 또 허리가 다리가 약해서 못 걷습니다. 그러면 옆에 팔다리 역할을 해주고, 이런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대표자의 역할입니다. 이 백성을 동정도 할 수 있어요.
어느 누구도 지만 우리가 동정은 뭐 아유 뭐 도와주지 못하고 뭐 이러잖아요. 동정도 할 수 있어요. 또 하나님의 주권적 임명에 세움받은 것입니다. 세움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임명을 받아서 세움을 받았으니 어떻게 돼? 권세가 있다. 하나님의 권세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대제사장들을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기름 붓고 하신 그 목적은 사람들을 이 육신적이거나 이 영적인 있잖아요. 영적인 유익, 그 유익을 위해서 이 제사를 드리면서 복을 빌어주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대제사장직들을 세워준 것입니다. 누구를 위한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히브리서 8장 3절에 보면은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응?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떤 사람을 세우셔가지고 대제사장 직분을 주시게 되잖아요. 되면은 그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권세를 지니게 되죠. 또 하나님과 관련된 일들과 관련해서 사람들을 섬기는 종교적인 직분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의무를 갖추게 됩니다. 그 어느 길을 못 가요. 그 직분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죄인들, 이 죄인들을 보세요. 자신의 힘들을 그 힘으로 인해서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못 만나요. 알 길을 몰라요. 가는 길을 몰라요. 그래서 자신이 직접 하나님과 상대를 할 수 없으니까 이 죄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또 알아야 돼요. 그것을 알아야 되죠. 또 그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제사장, 그들의 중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옆에서 중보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중보를 함으로써 힘을 주고 알게 해주고 길을 안내해주고 지금의 말로 뭐예요? 내비게이션. 정확한 말로 우리가 어디를 가려고 하는데 길을 모른다. 바로 길을 가르쳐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역할과 하기 위해서 기름을 붓고 이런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죄인들을 위하여 이러한 중보를 수행해줄 제사장 직분을 제정하신 것, 이 뜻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긍휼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했으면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모든 사랑과 제공, 길을 갈 수 있는 그러한 제공을 해주신 것이죠. 히브리서 2장 18절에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히브리서 4장 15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자, 아까 대제사장직의 이 제사장직들은 뭐예요? 동정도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고난을 받아서. 근데 여기에 또 하나 예외적인 일이 있어요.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과 의도에 따라서 이 동정심과 연민을, 이 동정과 연민을 베풀어야 해요. 베풀어야 하는데, 그런데 이유가 있어요. 어디로 해야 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들로 하여금 합당하지 않은 자들, 그 자들에게 또는 합당하지 않을 정도로 동정과 연민을 받을 만한 그 정도가 아닌, 보여주기식이 아닌 그런 것 때문이기 때문에 합당하지 않은 자들에게 동정과 연민을 보이거나 또 지나치게 오버하잖아요. 지나치게 동정과 연민을 보이는 것, 그것 잘못된 것이다 그랬어요. 그럼 예를 들면 뭐냐면은 저는요 좀 고지식해요. 그래가지고 한참 예배를 막 인도를 하고 있는데 교회에는 별의별 사람이 다 온다. 근데 어느 날 수요 예배 시간인가 그랬어요. 예배 시간에 말짱이 머리에 기름 탁 바르고 아주 몸도 건장해요. 몸도 건장해가지고 가방 탁 핸드캐리어 딱 이렇게 핸드백이죠. 남자 핸드백이에요. 남자분인데 턱하니 왔어요. 그리고 이제 교회 맨 뒤에 이렇게 딱 앉아서 설교를 하는데 다 앉아서 설교를 다 듣고 제가 막 설교를 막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새로운 개척교회니까 한 성도 성도가 귀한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을 놓치기 쉽지 않아서 아, 오늘 하나님이 한 분을 또 보내주셨네. 그래서 이제 예배를 딱 내려와가지고 대화를 나누고 처음 오셨습니까? 아, 어떻게 발걸음을 하셨나요? 막 이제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의 목적은 다른 데 있었던 거예요. 저 사실은 목사님 또 이 교회에 제가 너무도 힘들어서 너무도 힘든 자의 모습은 아닌 거예요. 너무도 기름이 뺀질뺀질 흐르고 토실토실 살도 찌고 육신도 멀쩡하고 아주 그냥 탁 양복 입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이렇게 했죠. 돈 좀 구하러 왔습니다. 교회니까 이제 다 도와준다는 이런 인식 가운데 있잖아요. 교회는 내치지도 못하고 다 받아줘야 한다. 오늘 말씀은 뭐예요? 동정, 연민 다 부어야 된다. 해야 한다. 그런데 합당치 못한 자에게는 해서는 안 된다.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오늘 가르침을 받았잖아요. 근데 제가 이때는 이 가르침을 모르고 그냥 다 성도라면 다 좋아서 그래 나도 죄 짓고 이렇게 회개받고 주님 앞으로 왔는데 알았어 다 받아야지 다 받아야지 막 개척교회 열정 막 그런만 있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한 분이 계셨어요. 반대하는 한 분이. 그래가지고 누구냐? 우리 장로님이세요. 장로님이 그 성도 그 온 그 사람을 놓고 처음은 사람을 좀 까둑거려서 앉혀야 되는데 딱 얘기하는 거예요.
이리 보십시오. 딱 그러더니 젊은 사람이 호대도 멀쩡하고 힘도 있고, 자, 나가서 일을 하셔야지 지금 구걸하시면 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나도 이렇게 허약하고 하는데 다 일을 하는데 내 몸보다 더 좋으신 분이 어찌 일을 안 하시려고 합니까? 일하십시오. 구걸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 그래가지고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막 뭐라 그랬어요. 아니 어쩌다 온 성도를 그렇게 꾸짖고 하냐고. 그러다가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반성했습니다. 장로님, 아, 우리 장로님이 그래도 옳으셨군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무지해가지고 못 배워서, 아니 이것도 죄입니다. 앞으로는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말씀에 다 지시를 내려주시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교회라고 그래서 무조건 다 주머니 털어서 도와줘야 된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합당한 곳, 이것을 우리가 잘 찾아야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또 하나 생활면에 있어서 깨우쳐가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 이 본문 말씀 히브리서 5장 4절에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이 대제사장의 존귀한 직분을 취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오직 대제사장 직분을 창설하실 분의 그 부르심을 받은 자여야만 한다 이겁니다. 자, 창설하신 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세요. 자, 이것의 직분을 창설하신 분의 부르심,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 또 하나 사건이 있어요. 이것을 또 비유해 보세요. 부르심을 받지 않은 사람이 대제사장직을 받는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부르심도 받지 않았는데 그것을 취해요. 불법이죠. 이건 영원한 불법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이 대제사장직을 아무나 부르심을 받지 않은 자가 받는 것도 불법인데 또 자기가 줘요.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탁 뭐예요? 물건 팔듯이 내 마음에 드는 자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율법을 거슬러서 대제사장직을 합당하지 않은 자들에게 나누어 주기도 한 이 자들, 불법인 것입니다. 즉 이 시대는 뭘까요? 안수예요. 목사 안수. 그래서 목사라고 해서 다 똑같은 목사의 직분자가 아니다. 그 말씀에 점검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은혜 받은 자여야 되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자라야만이 직분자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것이에요. 자, 성경에 보면은 여기에 그릇된 자들이 나옵니다. 구약에 보면 엘리의 아들들이 있어요. 엘리의 아들들이 있고 여로보암의 제사장들. 자, 이들처럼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대제사장직을 맡아서 그 직분을 그릇되게 수행합니다. 잘못되게 수행하죠. 또 그 직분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이득을 취합니다.
이득을 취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한 대제사장직 그들과 그들이 드린 그 희생제사들, 그들의 희생제사들, 이게 하나 하늘에 올라갈까요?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될까요? 바로 이러한 것이 거짓된 것들이기 때문에 상달은커녕 벌받게 되는 것이죠. 사무엘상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너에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너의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힘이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아멘. 자, 이 제사를 지내는 자, 고기를 굽고 음식을 만드는 자는 이 하나님의 룰을 지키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 기름을 태우기도 전에, 기름을 태워야 되는데 태우기도 전에 사환이 자기 맘대로 우리 제사장이 날것을 원하니 날것을 주라 막 이랬잖아요. 하나님의 제사법을 다 멸시한 거예요. 그러나 이 굽는 자는 안 된다. 먼저 기름을 먼저 태우고 해야지. 그런 다음에 너가 원하는 대로 가져가라 이랬어요. 그런데도 마다하는 거예요. 바로 자기 마음대로 탈취하는 자, 찬탈하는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미가서 3장 11절에서 12절에 보면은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한다 그랬어요. 뇌물을 먹는 자들이죠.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한다. 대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돈을 위하여 어떤 대가성을 따지면서 그 대가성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친다 그랬어요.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는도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에겐 재앙이 없어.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팔고 자기가 되고 돈을 갈취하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지켜려대고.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하시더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들을 다 무너뜨리고 너희들은 다 재지고 내게 쓰임받지 못할 것이다. 자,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팔았어요. 팔고서는 야, 하나님 다 지켜주지 않을 거냐고 자기 멋대로. 그러니까 여호와 앞에 드리는 제사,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나의 마음 다 가증된 거죠. 가증되고 가식적이고 결국은 예수 이름 파는 가룟 유다와 같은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아론을 성별하셨어요. 아론이 최초의 희생 제사를 드릴 때 하늘로부터 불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제물을 받으셨어요. 하늘도 불을 내리시고 이제 희생 제사를 드리니까 제물을 받으셨어요. 아론의 대제사장직을 확증하십니다. 빵빵 대제사장직을 내가 허락하노라. 그래서 그때 아론의 쌍난 지팡이로 대적들을 멸하게 하여 주시죠. 그러심으로 인해서 당신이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증명하십니다. 출애굽기 28장 29절에서 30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론이 성소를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거룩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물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팔옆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을 들어갈 때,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또 민수기 16장 35절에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더라. 하나님 불을 내리면서 전쟁이 이겼죠. 민수기 17장 5절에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쌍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아멘. 자, 여기서 우리가 근데요, 출애굽기 그 28장 29절 30절 말씀에 우림과 둠밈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참고가 많습니다. 모르시는 단어가 많을 것 같아서. 자, 우림이란 뜻은 빛, 광채, 불꽃을 의미해요. 둠밈은 완전함, 또 성실함, 온전함, 고결하고 또 순진함, 이러한 것을 뜻을 갖고 있어요. 즉 우림과 둠밈이랬잖아요. 우림과 둠밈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반영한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에요. 우림과 둠밈. 자, 처음과 나중이시요 모든 역사의 원인과 결과가 되신다는 내용인데, 그 내용을 여기서는 어떤 우림과 둠밈은 어떻게 생겼어요 하는데, 요거는 한 매끄러운 돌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정확하게 이게 추정을 하는 거예요. 매끄러운 돌로 추정을 하는데, 나라에 국가적으로 이 중대한 사건이 터져요. 문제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마다 이 흉패 속에서 이것을 꺼냅니다. 이 매끄러운 돌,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들어있는 이 돌을 꺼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다 합니다. 아시겠죠? 이제 우림과 둠밈 뜻을 아시겠죠? 흉패는 가슴에 새겼더라. 이것을 딱 달고 다니면서 매끄러운 돌을 넣고 다녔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 세대에 진정한 교역자, 진정한 사역자 인정되려면 먼저 합당한 방법으로 소명을 받고 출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합당한 방법, 교회는 그 합당한 방법이 뭐냐면 교회가 지켜야 될 방법이에요. 우리가 걸어다니는 교회를 하는데 더더군다나 교역자, 사역자는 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그 믿음의 조항을 말아야 됩니다. 다른 뭐 어떤 인간적인 이란 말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믿음의 조항을 말아야 되고 또 그것을 설명하는 권위를 가지는 것이 교회입니다. 아멘. 자, 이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에 제한을 받습니다. 제한을 받죠. 넘어서는 오버하거나 이러면 안 돼요. 제한을 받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아니라 교회에 주어진 것이므로 교회는 성경만을 가르쳐야 한다. 아멘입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또 지켜야 할 것이 있어요. 새로운 교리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 이게 바로 이단이죠. 절대적으로 새로운 교리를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선지자들을 보면은 구약의 선지자들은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만 전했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심부름 안 했어요. 이사야 볼까요? 이사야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 입술이 부정하다 한탄을 했어요. 그 말씀이 이사야서 6장 5절에 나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노라. 한탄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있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기는 아이라 말할 줄 모른다고 고백합니다. 예레미야서 1장 6절에 이래요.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했어요. 그랬더니 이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애들이 성령의 도구가 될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막 기름 부음의 역사로 대제사장직의 심부름자로 선지자로 사용을 해야 되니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고 난 뒤에 성령의 기쁨의 도구가 될 때에 비로소 이들이 입술이 어떻게 됐어요? 거룩해졌다. 입술이 그때서야 기름 부음의 역사에 하나님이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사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있는 후로 입술이 거룩해진 자로 사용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성령은 병들고 찢겨진 마음을 위로하고 만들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충만하기를 원하고 또 치유하시는 그 영, 치유해서 온전케 하는 새 언약의 영이십니다. 성령. 우리는 성령 기름 부음의 받음이 충만해야 될 것입니다.
성령은 또 상처받은 그런 치유자의 영입니다. 즉 십자가에서 상처받으신 그리스도의 영, 그러하시기에 우리 마음의 상처를 훌륭하게 치유해 주시는 분인 것입니다. 교회가 성령에 사로잡혀야 되겠죠. 그래서 성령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험악하고 냉혹한 이 사회의 현실, 그 현실과 마음이 아주 처참하게 찢기고 쓰러져가는 자들 너무 많아요. 너무 아픈데 우리는 무심하다는 거죠. 발로 툭툭 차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상해서 무너져 있는 자들, 그 자들에게 우리는 부드럽게 감싸안는 이 치유자의 영, 새 언약의 영, 우리 온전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가 발길 다 나아가 선교해야 될 것입니다. 전도해야 될 것입니다. 입술로 입술로 말로만 그것이 아니에요. 진정한 마음으로 내가 끌어안는 그러한 영이 되셔야 될 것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힘을 넘어 그분의 구속된 그 언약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곳에 살아갈 수 있게 우리는 보답할 수 있는 길, 우리도 바로 치료자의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심부름 삼아 발길 다 나아갑시다. 자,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오직 성경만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이며 제자입니다. 할렐루야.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 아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 힘을 받고 우리도 한 주간 승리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약하고 약하고 힘없는 그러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내적으로 우리를 다스릴 뿐만 아니라 외적으로도 우리에게 도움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직분을 말씀에 순종하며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집을 지킬 수 있는 심부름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본문 말씀 히브리서 5장 4절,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한다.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오늘도 우리가 한 주간 부르심을 받아 쓰임받는 기쁨의 도구가 되며 또한 그 주신 맡으신 바 직분을 소중히 여기며 감당하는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